이 영상은 면역력과 혈당 관리에 도움을 주는 건강관리 꿀조합 단백질바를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프로틴방앗간 흑임자맛 단백질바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0% 할인된 19,900원에 하루 단백질을 간편하게 채울 수 있습니다. 건강한 간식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림포란정으로 건강한 활력을, 아연과 무기질이 듬뿍 담겨 면역력을 탄탄하게 챙겨줍니다. 29,900원으로 건강관리를 시작하세요. 3위입니다. 원기2호 고춧잎 환이 혈당 상승 억제에 도움을 줄 수 있다니 정말 기대되네요. 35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을 챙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. 100g에 38,000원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입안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, GNM 호주산 수용성 프로폴리스 스프레이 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구강 항균 케어에 도움을 주는 든든한 지원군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건강한 활력을 위한 선택, 헬시오리진스 비타민C 1000mg으로 28% 할인 혜택을 만나보세요. 360정 대용량으로 든든하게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.